지금 이게 여과기 안에 엄청나게 많은 수천 마리의 수천 마리의 벌레들이 지금 여과기 안에서 지금 수영하고 있거든요. 살아서. 지금 이 안에 있는 하얀 이 마들은 뭔지 모르겠어요. 이게 수천 마리, 수억 마리인데 감당이 안 되는데 이거 지금 뜨거운 물에 삶아 식여야 되는데 어쨌든 지금 뭐 이 마들이 어항에 지금 뭐 이빠이 같이 살아가고 있는데 무섭어요. 무섭, 무섭네요. 수천 마리, 수천 마리, 수천 마리. 물, 물에서 막 헤엄치고 다니네 지금. 아, 이게, 이게 뭐 사람 몸에도 붙으면 큰일 나겠네. 어쨌든 수천 마리의 그 세균, 이게 뭐 해로운 건지는 잘 모르겠어요. 어쨌든 이거는 어항에 일하시는 분 수족관에 가서 한번 문의 한번 해봐야 되겠어요. 끝.